In progress.
오늘 이 시간 제목이 이렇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 우리 본부 강단은 일부 오전 예배 때 드린 말씀 가지고서 우리가 말씀을 새롭게 한번 묵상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과연 누가 전할 수 있겠습니까? 깨달은 자, 또 누리는 자, 가진 자가 전달할 수 있겠죠. 뭘 깨닫고 누리고 가진다라는 겁니까? 그 가진 것이 아름다운 소식이다라고 깨달은 자가 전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하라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자, 무슨 말인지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하려고 하는 거겠죠. 나의 형제 곧 고륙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쉽게 말하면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음 깨닫게 되는 거, 나는 그거를 바란다. 그 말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 얼마만큼 가치 있는지 그것을 아는 자의 말이겠죠. 로마서 10장 1절로 4절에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이 귀중한 복음을 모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복음을 일찍 받았고 먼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모르니까, 하나님의 복음의 의를 모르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자기의 의를 세우기가 바쁘는 거예요. 자기의 의를 세우기가 바쁘고 하나님의 의를 세우는 것은 뒷전이, 자기 의 세우기가 바쁩니다. 자기 일 하기가 바쁘고, 자기 축복받고, 자기가 성공하고, 자기가 앞질러 나가기를 원하고, 그냥 오직 나, 내 거, 내 성공, 그것만 아는 거야. 그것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컷 복음을 먼저 주었는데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시는 응답은 깡그리채 잊어버리고 늘 자기 의를 이루어 나갑니다. 그러니까 어려움이 옵니다. 그래서 인생 살아가는데 갈등이 옵니다. 뭐 어려움이 없고 갈등이 안 생기는 사람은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누구나 어려움도 겪고 갈등도 오고 어떤 때는 낙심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두렵기도 하고 어떤 때는 무섭기도 하고 어떤 때는 염려되기도 하고 갈등도 느끼고 그렇게 다 합니다. 어려움이 다 옵니다. 갈등도 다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응답은 못 받아요. 뭐가 없으면은요? 복음을 정확히 모르면은 그래요. 복음을 정확히 몰랐다라는 증거로 누리지를 못해요. 복음을 정확하게 알면은 누릴 텐데, 그러면 소위 유 목사님 말씀하시는 대로 천지개벽의 역사가 일어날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그 반대였지요. 노예로 가고 포로로 가고 속국 그렇게 실컷 끌려가고 전쟁 만나가지고 멸망당하고 재앙 만나고 하는데도 못 깨달아요. 뭐 때문에 노예로 포로로 속국으로 전쟁 만나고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인데 왜 재앙과 멸망 속으로 그렇게 밀어였겠습니까? 복음을 알아라고. 복음의 위대함을 알아라고. 복음의 가치를 알아라고. 올바른 복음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자기 의 세우는 게 바빠요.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를 못해. 하나님의 의가 뭡니까? 율법의 의를 갖다가 이루신 그리스도 아닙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셨느니라. 그리스도의 의는 율법의 마침이에요. 율법의 끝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의를 이루셨기 때문에 율법은 끝난 거예요. 율법 때문에 죽고 살고가 아니라 그리스도 때문에 죽고 사는 거예요. 복음 때문에 죽고 사는 거예요. 노예로 가도 되고 포로로 가도 되고 속국돼도 되고 전쟁 만나도 되고 멸망과 재앙을 받는 것 같지만 복음을 정확하게 알아버리면 하나님의 응답이 쏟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진짜 응답이 뭡니까? 393 아닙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나에게 이루어지잖아요. 나에게 나타나잖아요. 나에게 임재하잖아요. 임하는 거거든요. 이 진짜 응답이 그 응답 아닙니까? 창조적 능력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듣고서 아, 참 기쁘다, 즐겁다, 복되다 이러고 그냥 기분 좋아가지고 옛날에는 예배드리면 끝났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성취가 되죠. 이게 진짜, 진짜 응답이에요. 창조의 역사가 말씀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겁니다.
창조의 역사가 말씀을 통하여 이루어지는데 누구에게 이루어집니까? 구원받은 나에게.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나에게 그 응답이 온다 그 말이죠. 우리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보좌의 축복이 나에게 능력 있게 역사하고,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고 237이 역사하고 막 역사하는 거예요. 이 엄청난 역사를 내 생명 속에 갖다 심어놓은 거예요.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 속에다가 갖다 심어놓은 거예요. 그 잃어버린 이 형상을 우리가 회복했잖아요. 잃어버린 이 생명을 우리가 회복했잖아요. 엄청난 걸 회복했거든요. 이거를 절대로 잃어버리지 말라고 우리 영혼 속에다가 심어놓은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이 엄청난 축복이 나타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현장에 직접적으로 전무후무한 역사로 나타나는 거예요. 전무후무한 역사로. 이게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것을 통틀어서 시대 변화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렇죠? 이 복음의 눈을 가지고서 요셉이 노예로 끌려갔다? 그게 끌려간 게 아니죠. 세계 복음화로, 애굽 복음화로, 애굽 땅으로 하나님이 미리 보내시고 요셉이 깨달았잖아요. 포로로 끌려간 게 아니지. 하나님이 보내신 거지. 뭐 때문에 보냈습니까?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으면 다니엘이 이렇게 부유하고 부강하고 힘있고 능력 있는 나라가 그런 이 바벨론 사람들이 또 그런 왕들이 이렇게 철저히 미쳐서 정신이 돌아가지고 어려움을 당할 거라고 과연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복음 없는, 복음 못 깨닫고 복음 못 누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게 부러워가지고 애굽에 갖다 기대고 앗수르에 갖다 기대고 블레셋에 갖다 기대고 그러고 싹싹 빌죠. 그리고 또 새로운 강자 바벨론이 나타나니까 바벨론 갖다 기고 노예로 가든 포로로 가든 로마의 속국으로 가든 상관없습니다. 전쟁을 만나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길에는 우리를 멸망과 재앙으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선전할 자로 우리를 부르신 것이다. 이거 못 깨달으니까 맨날 노예, 포로, 속국, 전쟁, 멸망, 재앙 이런 거에 잡혀 살아요. 잡혀서. 그러니까 얼마나 바울이 안타까웠으면은 내 친척, 골육 친척들이 이 복음을 깨닫기를 원한다. 율법의 마침인 그리스도, 이거를 깨닫기를 원한다. 나는 이거 이외에 모든 것 다 버렸다.
나는 다 죽어버렸다. 갈라디아 2장 20절. 그치? 빌립보서 3장 8절에는 아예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이전에는 보기 좋고 먹기도 좋고 가지기도 좋고 이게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부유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능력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세상 것들이 전부 배설물이고 한 걸음 더 나가서 해로 여긴다. 그 정도로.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이 복음을, 이 율법의 마침인 그리스도를 저들도 알게 됐으면 좋겠다. 만약에 내가 죽어서 내가 복음에서 끊어져서 저들이 이것을 알 수만 있다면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바울만 그런 얘기 했습니까? 모세도 그래요. 차라리 나를 하늘나라 생명록에서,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저들을 갖다가 죽이시려고 하면은 나를 갖다가 생명책에서 없애주십시오. 그렇게까지 나와요. 저들을 절대로 죽이시면 안 돼요. 왜냐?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이렇게 복음을 아는 자는요, 요셉, 다윗, 바울 같은 사람들은 문제가 와도 속지 않습니다. 지금 문제가 와도 속지 않습니다. 오늘의 문제가 와도 속지 않습니다. 속으면은 나만 손해입니다. 그러면은 진짜 복음을 갖다가 딱 아는 사람은 하나님이 세 가지 응답 하시게 돼 있습니다. 세 가지 응답 중에 가장 큰 응답이 뭐냐? 과거 문제 해결이에요. 과거 문제 해결. 우리의 운명을 뒤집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13절에 그랬죠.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제한을 건 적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그런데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을 뭐 때문에 못 받느냐? 창세기 3장 6장 11절. 여기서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늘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문제가 내 문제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가 이 과거에 묶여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가 문제만 탁 오면은 거기에 빠져버려요. 내 문제 속에 쏙 기어들어가. 이 문제 때문에 어떻게 한다는 거? 갈등, 낙심, 상처, 아파하고, 아파하는 정도가 아니고 그 아픔 때문에 내 삶의 주체를 못, 주체를. 그치요? 근데 복음을 누린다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의 내가 당하는 그 고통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준비하신 축복, 하나님이 예비하신 답, 이거를 찾아낼 수 있는, 이거를 찾아낼 수 있는. 그리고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이 참 대단한 걸음을 갖다가 걸어갔으니까, 대단한 신앙생활을 갖다 했으니까 요셉을 갖다가 탁 보고 한번 생각을 갖다가 해본다면 간단합니다. 요셉은 형들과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기 엄마가 죽고 어떻고 저떻고 뭐 그것도 중요하지만 형들과 문제가 많았습니다. 형들과 시비도 붙고 형들한테 잘못 지적도 당하고 이런저런 여러 가지 갈등도 있고요. 근데 요셉은 그것 때문에 기도하기는 시작했지만 형들하고 화해를 시도하거나 형들 앞에서 회개를 하거나 이런 모습은 전혀 볼 수 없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기독교인들이 뭐를 갖다가 시도를 하느냐면요, 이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면은 축복을 받았다. 내가 답을 얻었다. 응답받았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셉은 형들과의 갈등 때문에 화해를 시도한다든지 회개한다든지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어요. 오히려 형들이 자기를 갖다가 죽이려고 하는 더 안 좋은 현상까지 벌어져요. 그렇죠. 더 안 좋은 일들, 더 갈등은 심화되어지고 더 요셉은 크게 그 문제 때문에 낙심하게 되겠죠. 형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얼마나 큰 상처 속에 헤매이며 살아가겠습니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 마음이. 자, 그런 문제 속에 요셉이 만약에 갇혀 있다면은 그러면은 운명에 갇힌 거예요. 완전히 사로잡혀. 그렇죠. 그런데 복음은 어떤 것입니까? 그 오늘의 요셉이 당하는 그 문제 속에서 요셉은 뭘 찾아냈냐? 진짜 축복이 뭔지를 찾아냈어요. 진짜 축복이. 진짜 축복이 뭐죠? 해와 달과 11별, 11별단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것. 세계복음화를 갖다가 찾아낸 거예요. 세계복음화를 꿈꾸게 된 거예요. 이러니까 갈등 때문에 요셉은 세계복음화에 대한 답을 정확하게 얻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받는 여러 가지 많은 뭡니까? 어려운 문제들, 고통들, 뭐 사건들, 갈등들, 낙심, 상처받는 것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요셉이 보듯이, 요셉을 갖다가 얘기해 보듯이 만약에 요셉이 형들과 화해를 시도하고 형들 앞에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참 인격이 모자라 가지고 이랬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뭡니까? 응답받았다고 분명히 말을 할 수 있을 것인데 요셉은 그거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세계복음화의 축복, 애굽복음화의 축복, 그 축복을 찾아낸 거예요. 거기에 대한 답을 얻은 거예요. 그렇죠? 거기에 대한 답을 갖다가 정확하게 얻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가 만약에 이것보다는 내가 내 문제를 갖다가 막 해결을 갖다가 했다. 그러면 우리가 조금 어려운 말이 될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영적 문제 제대로 모르고 해결도 못하고 어떤 저주와 재앙 이런 게 만약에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 닥쳤다. 요셉이 형들하고 화해하고 회개하고 그게 뭐 큰 답이 되겠습니까? 저주와 재앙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걸 갖다가 좀 들어봤는데 어떤 로마서에 있는 본문을 갖다가 인용을 하면서 얘기를 갖다가 하시다가 이제 그 본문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얘기를 막 하시다가 그러다가 왜 목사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욕을 갖다가 하는데 욕을 왜 얻어먹어야 되느냐? 그 이유가 뭐냐? 왜 성도님들은 왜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욕을 갖다가 해야 되겠냐? 교회는 왜 이렇게 수많은 욕들을 갖다가 계속해서 얻어먹어야 되니? 이유가 뭐겠냐? 성경 말씀은 성도들과 교회와 세상은 다르다고 그랬는데, 그런데 다르게 안 사니까. 너거나 우리나 뭐 세상 욕심이 있는 거는 똑같고, 뭐 돈 욕심이 있는 건 똑같고, 뭐 윤리적인 것도 뭐 똑같고, 그럼 너거나 우리는 뭐 별반 다른 거 있냐? 그래도 너거는 우리하고는 좀 달라야 되지 않냐? 달라야 되지 않냐? 뭐 그런 얘기를 하죠. 억지 해석일 수는 있습니다만은, 만약에 우리가 선하게 살고 깨끗하게 살고, 이제 뭐 대형 교회 뭡니까 또 이단 사이비 뭐 단체 뭐 이런데 그 뭡니까 소위 말하는 성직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게 뭐 성도들을 갖다가 막 성추행을 하고 말이죠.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뭐 안 좋은 사건과 문제에 텔레비전에 뭐 나오고 이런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것들이 비일비재하게 요즘에 너무 많이 터지니까 이런 모습들을 갖다 딱 보면서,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성직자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게 중직자들이 좀 달라야 되지 않냐. 뭐 전혀 다르지 않고 똑같이 우리처럼 뭐 욕심도 많고 우리처럼 뭐 돈 좋아하고 우리 세상 좋아하고 뭐 이럴 것 같으면은 뭐 성도와 이게 일반 불신자하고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도 먹어도 싸다. 뭐 그 말이죠. 그 얘기를 갖다 탁 들으면서 우리가 정말로 흠없이 흠결 없이 정확하고 깨끗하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아, 참 저 사람들은 우리하고 다르구나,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면은 뭐 바뀌어지는 거 있습니까? 우리 과거 문제 해결됩니까? 우리가 착하게 살면은 우리 과거 문제 해결됩니까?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복음을 모르는, 하나님의 의가 뭔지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 그 사람들의 갇힌 그 운명 속에서 바라볼 때의 요구사항이, 운명 속에 갇혀서, 과거에 갇혀서 우리한테 바라는 요구사항일 뿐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뭐 더럽게 살아야 됩니까? 아니죠. 그 말은 아니죠. 우리가 착하게 살아야죠. 더럽게 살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막 세상 사람들처럼 막 세상 욕심에 가장 차가지고 뭐라든지 하나님 제껴놔놓고 뭡니까? 막 세상 물질을 갖다 막 추구하고 또 그래야 되겠습니까? 또 꼭 굳이 또 그럴 이유는 뭡니까? 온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 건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게 물질인데, 그런데 우리의 과거 문제는 절대로 우리의 갇혀 있는 이 운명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는 우리가 착하게 살아도 바뀌지 않습니다. 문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불신자 상태 가운데서 절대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처럼 거룩하게 살아도 해방되지 않습니다. 그것 가지고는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해결될 수가 없는 문제라고. 흑암 문제, 저주, 재앙 문제, 죄의 문제는 절대로 우리가 거룩하고 깨끗하게 살고 다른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이렇게 살아야 그게 다른 거 아니냐라는 그 정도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럽니다. 윤리적인 기준이 불교나 무슨 뭡니까 절에 다니는 사람이나 성당 다니는 사람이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윤리적인 기준이 뭡니까? 막 잣대를 딱 갖다 대가지고 아, 이게 최고의 가치야 라고 얘기를 하면 불교가 훨씬 나아요. 무소유 그런 거 외치니까. 그렇죠? 우리는 뭡니까? 맨날 복 받으라는 얘기잖아요. 맨날 복 받으라는 얘기. 오히려 우리보다 성당이 나아요. 자기 가진 건 늘 가서 신부 앞에서 회개하니까 우리보다 훨 나아요. 그런데 그게 기준이 아니죠. 얼마만큼 우리가 큰 가치를 확인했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름다운 소식은 그 정도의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알 때의 아름다운 소식은 뭐가 아름다운 소식이냐? 창세기 3장, 6장, 11장 그 문제 속에서, 그 과거에서, 그 운명 속에서 우리가 완전히 해방받아버려요. 그 큰 능력과 축복이 우리에게 이미 와 있음을 정답으로 딱 붙잡는 거예요. 이게 되어져야, 그래야 그게 가치 있는 것이지. 이게 얼마만큼 가치 있는 건지 그런 것도 모르고 우리가 교회 다닌다, 예배 드린다, 기도한다 할 수도 없을 뿐더러 해봐야 소용이 없는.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진짜 복음을 갖다가 알고 누리는 사람은 뭐부터 붙잡아야 되느냐? 복음부터 붙잡아야 돼요. 복음을 붙잡으면은 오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복음을 붙잡으면은 미래 걸 쫓아가지 않습니다. 오늘을 누리게 되면 미래는 보장되어 있다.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표현합니다. 특히나 잠언 14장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딱 나옵니다. 잠언 14장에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나 필경 사망의 길. 우리가 볼 때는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거다. 어쩌저쩌. 그러니까 사람이 보기에 좋은 거지, 사람이 보기에 올바른 거지, 하나님이 볼 때는 필요 없는 거일 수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은 그런 길이 아닐 겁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은 이런 길이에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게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진짜로 주고자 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복음인가? 이 복음을 갖다가 굳게 딱 붙잡고 누릴 줄 알아야지. 그러면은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우리 미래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뭘 붙잡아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환하게 밝게 보이시고 우리에게 도장 딱 찍어서 보정 수표 딱 주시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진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보장된 미래, 보장된 길을 갖다가 걸어가기 때문에 우리 보고 엉뚱한 짓 하지 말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랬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물어보지요. 내가 너에게 뭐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러니까 엘리사가 엘리야를 죽도록 따라다녀보고 얻은 결론입니다. 우상시대에는 내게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겠구나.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영감의 갑절 나에게 달라.
이게 보는 눈이 탁 앞으로 미래에 뭘 어떻게 해야 되겠다? 우리가 명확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신병자들이 가득한 시대가 됐어요. 이제는 중고등학생들도 막 손쉽게 보면 마약을 갖다가 막 자유자재로 막 구입하고 막 하고 난립니다. 지금 대한민국 난립니다. 온 세계 백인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흑인들까지 뭐 온 세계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한번 가가지고 놀러 가가지고 거기서 밤거리를 안전하게 누릴 수 있는 거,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러가 막 한국으로 날라오잖아요. 날라왔는데 큰일이 났습니다. 큰일이. 어마어마한 영적인 일들이 마구제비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구제비로. 우리의 배경은 다른 게 돼서는 보좌의 능력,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일, 이게 우리의 배경이 돼야 돼요. 다른 게 우리의 배경이 되면은요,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분명하게 알면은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게 뭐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누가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전해주기만 하면은 받을 수 있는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확실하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우리가 어떤 축복을 갖다가 누리게 돼 있냐? 세 번째가 그겁니다. 복음 알고 누리고 있으면은요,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천지개벽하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한다. 누가 어떻게 일으킨단 말입니까? 성삼위 하나님께서 창조의 능력으로, 구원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 일들을 일으키시는 것이다. 하나님 우리의 종이 아니니까 시공간 초월의 역사를 누굴 통해서 일으키시느냐? 주의 천군천사. 말씀을 가지고서 일으키시는 겁니다. 이 시공간 초월의 역사와 전무후무한 그 일들이 우리의 모든 현장과 교회와 우리 개인에게 이루어지고 나타나는 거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음을 갖다가 40년 동안 뱅뱅뱅뱅 광야 돌면서 복음을 정확하게 딱 깨닫고 나니까 이제 가나안 땅 안에 집어넣으면서 그 증거를 붙잡고 가게 하시죠. 증거. 어떤 증거입니까? 일부러 홍해 못 건넌 Remnant 세대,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듯이 건너라. 여리고를 7일 동안 돌아서 여리고를 무너뜨려라. 이건 사람을 죽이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 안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 주시는 증거를 붙잡고 들어가라. 그러면은요, 우리 능력하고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이거 보고 우리 후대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단강에서 일부러 뭐라고 그랬습니까? 돌 12개 취해가지고 탑 쌓아라. 후대들이 물어볼 때에 그때 대답해줘라. 전달해줘라. 우리가 마른 땅을 건넜다. 그리고 가나안을 정복했다. 그거를 전달해줘라. 후대와 우리 가문과 237을 살릴 그 계획이 하나님 앞에는 반드시 정확하게 딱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 말고 결론적으로 지금부터 하나님 우리에게 증거를 주시려고 하십니다. 문제가 생기는 거는 증거를 주시려고 하십니다. 어려움이 우리에게 와 있는 거는 증거를 주시려고 하십니다. 70인 제자 살릴 만한 다락방 하나님 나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237 망대 세우는 역사 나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그 응답이 나에게 쏟아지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런 중요한 축복과 능력이 저 여러분들을 통해서 오늘 70지역에 70 영향 줄 만큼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37의 증인으로 설 만큼 망대 세우는 그 일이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15가지 하나님의 응답들이 우리 걸어가는 모든 길에, 우리 현장에, 우리 가정에, 우리 렘넌트들이 선 그 자리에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